아니, 숟가락을 또 떨어뜨렸네. 나이 탓인가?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병원에서는 절대 안 해주는 내용입니다. 유튜브에 떠도는 말보다 오늘은 제 경험에서 나온 제 이야기를 꼭 믿어주셨으면 합니다. 팔이나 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지는 순간, 이건 그냥 피곤해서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사실 제 어머니도 평생 건강하시다가 갑자기 이런 신호를 놓치고 쓰러지셨습니다. 그때 제가 얼마나 후회했는지 모릅니다. 어머니는 그날 아침까지도 아무렇지 않게 아침 식사를 준비하셨어요. 그런데 점심때쯤 갑자기 말씀이 어눌해지시더니 그대로 쓰러지셨죠. 저는 삼십 년간 뇌혈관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 이준호입니다. 수많은 사례와 제 가족의 경험까지 겪으면서 깨달은 건 생활 속 작은 습관 하나가 뇌를 살리기도 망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할 때 거울을 보시나요? 그때 혹시 얼굴 한쪽이 평소와 다르게 처져 보인 적은 없으신가요? 아니면 밥을 먹다가 젓가락이나 숟가락을 그냥 떨어뜨린 적은요? 대부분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십니다. 하지만 이런 신호들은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뇌혈관이 막히기 직전에 우리 몸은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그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거죠. 제가 삼십 년 동안 이 분야를 연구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조금만 빨리 알았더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분들이 너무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누구도 대신 알려주지 않는 반드시 아셔야 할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뇌경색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사실 믿으시나요? 혹시 최근에 숟가락을 놓치거나 다리에 힘이 빠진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제가 만난 칠십사 세 박영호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명절 식사 자리에서 갑자기 숟가락을 떨어뜨리셨어요. 가족들이 깜짝 놀라서 괜찮으시냐고 물었는데 박영호님은 그냥 손이 미끄러웠다고 하시면서 웃어넘기셨습니다. 가족들이 혹시 모르니 한번 검사 받아보시라고 했지만 박영호님은 괜찮아졌다며 그냥 넘기셨습니다. 밥도 잘 드시고 말씀도 잘하시니까 정말 괜찮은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런데 그로부터 사흘 뒤 새벽에 화장실 가시다가 그대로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가족분이 빨리 발견해서 응급실로 가셨지만 이미 뇌혈관이 완전히 막힌 상태였습니다. 지금은 한쪽 몸을 제대로 쓰지 못하시고 휠체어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명절 때 그 작은 신호만 놓치지 않았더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일이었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뇌는 이렇게 작은 신호를 보낸 뒤 단 한 번에 인생을 바꿔버리곤 합니다.
여러분도 박영호님처럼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으셔야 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생활 습관 교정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건강을 위해 노력하신 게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박영호님처럼 작은 신호와 습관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이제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과 생활 패턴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경색과 직접 연결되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집에서 목 마사지기 자주 쓰시나요? 목이 뻐근하면 마사지기로 꾹꾹 눌러주면 시원하잖아요. 저도 예전에는 환자분들이 그러시는 걸 이해했어요. 하루 종일 앉아 계시면 목이 정말 뻐근하니까요. 그런데 이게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목 옆쪽에는 경동맥이라고 하는 큰 혈관이 지나갑니다. 이 혈관은 뇌로 피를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통로예요. 양쪽 목에 하나씩 있는데 손가락으로 살짝만 눌러보면 맥박이 느껴지는 부위가 바로 경동맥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면 이 혈관 안쪽에 기름때 같은 찌꺼기가 쌓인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혈관벽에 붙어있는 피떡이에요. 이 피떡이 혈관벽에 단단히 붙어 있으면 큰 문제가 없어요. 조금씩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지긴 하지만 당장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목을 세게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 피떡이 떨어져 나올 수 있습니다. 떨어진 피떡은 피를 타고 위로 올라가다가 뇌혈관을 막아버리는 거죠. 그게 바로 뇌경색입니다. 대한신경과학회에서 최근 십 년간 자료를 분석해 보니까 목 마사지 후에 뇌경색으로 급히 검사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매년 십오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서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마사지숍이 많아지고 집에 마사지기도 많아지면서 이런 사고가 늘어나는 거죠. 육십구 세 이춘자님도 동네 마사지숍에서 목 마사지를 받으셨어요. 평소에 목이 자주 뻐근하셔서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가시곤 하셨대요. 그날도 평소처럼 마사지를 받으셨는데 끝나고 일어나시면서 갑자기 오른쪽 팔에 힘이 빠지셨습니다. 처음엔 마사지를 너무 세게 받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집에 가셨는데 집에 도착하니까 팔이 점점 더 무거워지는 느낌이 드셨대요. 그래도 하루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그냥 주무셨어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말이 어눌해지고 몸 한쪽을 제대로 못 쓰시게 됐습니다. 급히 검사를 받아보니 뇌혈관이 막혀 있었어요. 다행히 빨리 조치를 받아서 생명은 건졌지만 지금도 오른쪽 팔을 완전히 쓰지는 못하십니다. 목 마사지만 안 받으셨어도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일이었죠. 그래서 목 마사지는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목 옆쪽 혈관이 지나가는 부위는 절대 세게 누르시면 안 돼요. 마사지숍에 가시더라도 목은 빼달라고 하시고 어깨나 등만 받으시는 게 안전합니다. 집에서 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목이 뻐근하시면 목을 직접 누르지 마시고 대신 어깨를 가볍게 주무르거나 등을 두드려 주세요. 목은 앞뒤로 천천히 숙이고 좌우로 천천히 돌리는 스트레칭만 하시면 됩니다. 따뜻한 찜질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따뜻한 수건을 목에 올려놓고 십 분 정도만 있어도 근육이 풀립니다. 마사지기를 쓰실 때도 절대 목 혈관 부위에는 사용하지 마세요. 어깨나 등, 허리 정도만 가볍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바로 미니 뇌졸중입니다. 이게 정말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증상이 나타났다가 금방 사라지거든요. 팔에 힘이 갑자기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얼굴 한쪽이 처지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보통 몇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지나면 다시 괜찮아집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냥 넘기세요. 괜찮아졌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피곤해서 그랬나 보다, 잠을 잘못 자서 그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미니 뇌졸중은 뇌혈관이 일시적으로 막혔다가 다시 뚫린 거예요. 막혔던 혈관이 다시 뚫렸으니까 증상이 사라진 겁니다. 하지만 한번 막혔다는 건 언제든 다시 막힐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것도 훨씬 더 크게 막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제뇌졸중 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미니 뇌졸중을 겪은 분 세 명 중 한 명은 삼 개월 내에 큰 뇌졸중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것도 대부분 이 주에서 한 달 사이에 옵니다. 미니 뇌졸중은 큰 뇌졸중이 오기 전에 보내는 마지막 경고인 셈이죠. 칠십이 세 최정호님도 그랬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시는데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지셨어요. 그래서 주저앉으셨는데 십 분쯤 지나니까 다시 괜찮아지셨습니다. 일어나서 걸어보니 별 문제가 없으신 것 같았어요. 가족들이 걱정해서 검사 받아보시라고 했는데 최정호님은 괜찮아졌다며 그냥 쉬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날 하루는 아무 일 없이 지나갔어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괜찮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괜찮은가 보다 하고 안심하셨죠. 그런데 일주일 뒤 새벽에 화장실 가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이번엔 증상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급히 검사를 받아보니 뇌혈관이 완전히 막혀 있었습니다. 지금은 말도 제대로 못하시고 휠체어를 타고 계세요. 일주일 전 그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았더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팔이나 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얼굴 한쪽이 처지거나 시야가 흐려지거나 어지럽거나 이런 증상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바로 도움을 요청하셔야 합니다. 증상이 사라졌어도 절대 안심하시면 안 돼요. 사라진 건 괜찮아진 게 아니라 잠깐 뚫린 거예요. 언제든 다시 막힐 수 있습니다. 골든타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요리할 때 쓰는 기름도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마트에서 가장 싼 식용유를 사다 쓰시는데 이게 혈관 건강에 아주 안 좋습니다. 일반 식용유는 대부분 콩기름이나 옥수수 기름인데 여기에는 오메가육 지방산이 아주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오메가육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우리 몸에도 필요한 성분입니다. 문제는 너무 많이 먹으면 혈관에 염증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 벽이 상처를 입고 그 상처에 콜레스테롤이 쌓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게 굳어서 피떡이 되는 거죠. 이 피떡이 혈관을 점점 좁게 만들고 어느 순간 떨어져 나가면 뇌혈관을 막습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육십 대 이상 어르신 삼천 명을 오 년 동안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를 보면 일반 식용유를 주로 쓰는 가정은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쓰는 가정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이 점 칠 배나 높았습니다. 똑같이 음식을 해먹는데 기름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큰 차이가 난 거예요. 육십칠 세 장미자님도 평생 값싼 식용유로 요리를 해오셨습니다. 튀김도 하시고 볶음도 하시고 매일 그 기름을 쓰셨어요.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셨는데 혈관 검사에서 이상이 나왔습니다. 혈관이 많이 좁아져 있고 염증 수치도 높았어요. 저한테 오셔서 상담을 했는데 제가 먼저 물어본 게 어떤 기름을 쓰시냐는 거였어요. 장미자님이 마트에서 가장 싼 식용유를 쓴다고 하셔서 저는 바로 들기름과 올리브유로 바꾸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엔 가격 때문에 망설이셨어요. 하지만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나중에 큰 병 걸려서 고생하시는 것보다 지금 기름값 조금 더 쓰는 게 훨씬 낫다고요. 장미자님이 그 말을 듣고 기름을 바꾸셨습니다. 여섯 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받으셨는데 혈관 상태가 정말 많이 좋아지셨어요. 들기름이나 올리브유, 아보카도유 같은 좋은 기름에는 오메가삼나 오메가구 같은 좋은 지방산이 들어있어요. 이런 지방산은 오히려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피떡이 생기는 걸 막아줍니다. 다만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는 열에 약하니까 샐러드나 나물에 그냥 뿌려 드시면 됩니다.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게 바로 걷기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운동이 중요한 건 아는데 막상 실천을 안 하세요. 너무 귀찮다, 무릎이 아프다, 날씨가 안 좋다, 이런 이유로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걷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만 걸어도 뇌졸중 위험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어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이십 년 동안 칠만 명을 추적 조사한 연구를 보면 매일 삼십 분씩 걷는 사람은 거의 안 걷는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이 사십 퍼센트나 낮았어요. 단 삼십 분 걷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큰 효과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걸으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심장이 튼튼해지고 혈관이 건강해져요. 혈압도 떨어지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칠십일 세 김상길님은 혈압이 높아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혈압약을 먹고 계셨는데도 혈압이 계속 높게 나왔어요. 저한테 상담을 하러 오셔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물으셨습니다. 제가 물어봤어요. 평소에 운동하시냐고요? 김상길님이 말씀하시길 예전에는 했는데 요즘은 무릎이 아파서 잘 안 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무릎에 무리 안 가게 평지에서만 걷는 걸 권해드렸습니다. 김상길님이 처음엔 걷기가 별 효과 있겠냐고 반신반의 하셨어요. 하지만 일단 해보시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십 분만 걸으셨어요. 십 분도 힘드셨대요. 하지만 매일 꾸준히 하시니까 조금씩 익숙해지셨습니다. 삼 개월쯤 지나서 다시 혈압을 재보셨는데 혈압이 정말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약을 먹고도 안 떨어지던 혈압이 걷기만으로 안정된 거예요. 걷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하루 삼십 분만 걸으세요. 처음부터 삼십 분이 힘드시면 십 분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짠 음식 이야기를 꼭 해드려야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말 짜게 먹습니다. 김치, 젓갈, 라면, 찌개, 국 이런 음식들 다 짜잖아요. 소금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혈압이 올라갑니다. 소금 속 나트륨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면 혈액량이 늘어나요. 혈액량이 늘어나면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이 높아집니다. 그게 바로 고혈압이에요. 고혈압이 오래 계속되면 혈관벽이 손상됩니다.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져요. 한국영양학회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가공식품을 많이 드시는 어르신이 그렇지 않은 어르신보다 뇌졸중 위험이 일 점 팔 배나 높았습니다. 칠십육 세 이소연님도 평생 젓갈과 라면을 자주 드셨습니다. 젓갈을 정말 좋아하셔서 매 끼니마다 젓갈을 드셨어요. 라면도 자주 드셨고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럽고 말이 어눌해지셨습니다. 급히 검사를 받아보니 뇌혈관이 막혀 있었어요. 그 후로 이소연님은 짠 음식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드셨대요. 음식이 너무 싱거워서 먹기가 힘드셨다고요. 하지만 이 주쯤 지나니까 입맛이 바뀌기 시작하셨답니다.
천일염을 조금만 쓰시고 신선한 식재료 위주로 드세요. 젓갈이나 라면, 햄 같은 가공식품은 최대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마늘, 생강, 후추로 맛을 내시면 소금을 적게 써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다섯 가지 위험 요인을 말씀드렸습니다. 목 마사지 조심하기, 작은 신호 절대 놓치지 않기, 좋은 기름 쓰기, 매일 걷기, 짠 음식 줄이기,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뇌경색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혈관을 적극적으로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혈관에 좋은 음식을 매일 드시는 겁니다. 호두 세 알, 양파 반 개, 복분자 한 줌, 좋은 기름 한 숟갈, 이것들이 혈관을 젊게 만들어줍니다. 호두부터 말씀드릴게요. 호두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오메가삼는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피떡이 생기는 걸 막아줘요. 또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혈액이 잘 흐르게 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호두를 매일 먹는 사람은 안 먹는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하루에 세 알에서 다섯 알 정도만 먹어도 충분한 효과가 있어요. 아침에 공복에 호두 세 알 정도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껍질째 먹는 게 더 좋지만 껍질이 쓰시면 벗겨서 드셔도 됩니다. 다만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지 마시고 식후에 드세요. 호두가 기름기가 많아서 빈속에 먹으면 속이 불편할 수 있거든요. 호두를 사실 때는 볶은 호두보다 생호두를 사세요. 볶으면 좋은 기름이 산화돼서 효과가 떨어집니다. 생호두를 사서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어요. 양파도 정말 좋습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해요. 혈관 벽에 붙어있는 찌꺼기를 녹여서 없애줍니다. 또 양파는 혈액을 맑게 만들어줘요. 끈적끈적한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잘 흐르게 합니다. 그래서 피떡이 생기는 걸 막아주고 혈관이 막히는 걸 예방해줍니다. 양파를 반으로 잘라서 샐러드에 넣어 드시면 좋아요. 생으로 먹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매운 게 싫으시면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갔다가 드시면 매운맛이 줄어들어요. 볶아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너무 오래 볶으면 좋은 성분이 파괴되니까 살짝만 볶으세요. 하루에 반 개 정도만 드셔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복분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복분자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혈관을 보호하고 노화를 늦춰줍니다. 연구를 보면 복분자를 꾸준히 먹으면 혈관 탄력이 좋아지고 혈압이 안정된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 간식으로 드시면 좋아요. 생복분자가 없으면 냉동 복분자를 사서 드셔도 됩니다.
요거트에 복분자를 섞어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아침 식사로 요거트에 복분자 한 줌, 호두 세 알 넣어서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혈관 건강에 최고의 조합이에요. 그리고 올리브유나 들기름 같은 좋은 기름을 한 숟갈씩 샐러드나 나물에 뿌려 드세요. 올리브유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사세요. 가격이 좀 비싸지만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샐러드에 한 숟갈 뿌려서 드시거나 빵에 찍어 드셔도 좋아요. 들기름은 나물이나 비빔밥에 넣어 드시면 고소하고 맛있어요. 하루 한 숟갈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자가진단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일 분만 투자하시면 뇌 건강을 체크할 수 있어요. 얼굴, 팔, 말하기, 균형 이 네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세수할 때 거울을 보면서 한번 활짝 웃어보세요. 거울을 보고 이하면서 웃어보는 겁니다. 얼굴 양쪽이 똑같이 올라가는지 확인하세요. 한쪽만 안 올라간다면 뇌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정상이면 입꼬리가 양쪽 다 올라가고 이마 주름도 양쪽이 똑같이 생겨요. 한쪽 얼굴만 처지거나 입꼬리가 안 올라간다면 바로 이상 신호예요. 그 다음에 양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십 초 정도 버텨보세요. 손바닥은 위로 향하게 하고요. 눈을 감고 해보시면 더 정확합니다. 십 초 동안 양팔이 똑같은 높이를 유지하는지 확인하세요. 한쪽 팔이 아래로 처지거나 힘이 빠진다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정상이면 양팔이 똑같은 높이에서 십 초를 버틸 수 있어요. 말하기는 간단한 문장을 소리 내어 읽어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이렇게 한 문장만 또박또박 말해보세요. 발음이 어눌하거나 말이 꼬이거나 단어가 생각이 안 나면 조심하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한 발로 서서 십 초 정도 버텨보세요. 넘어질 수 있으니 벽 옆에서 하시고요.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아보는 겁니다. 균형을 잡기 힘들거나 비틀거리면 뇌의 균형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만 매일 아침 확인하시면 됩니다. 일 분도 안 걸려요. 혹시 이상이 발견되면 절대 넘기지 마시고 바로 도움을 요청하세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가 혈관에 얼마나 안 좋은지 아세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이 혈관을 수축시켜요. 혈관이 수축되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혈압이 올라가면 혈관벽에 무리가 가죠. 이게 반복되면 혈관이 손상됩니다. 연구를 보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적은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이 두 배나 높았습니다. 명상을 해보세요. 명상이 어렵게 느껴지시면 그냥 눈 감고 편하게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들이쉬고 내쉬는 숨에만 집중하세요. 하루 십 분만 해도 스트레스가 확 줄어듭니다. 좋아하는 취미 활동도 좋아요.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춤추기, 뭐든 좋아하시는 걸 하세요. 가볍게 산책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공원을 천천히 걸으면서 나무도 보고 하늘도 보세요. 술로 스트레스를 푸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건 좋지 않아요. 술을 마시면 그 순간은 기분이 좋아지지만 과음은 오히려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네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비만은 혈관 건강의 적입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면 혈압도 높아지고 당뇨 위험도 커지고 콜레스테롤도 높아져요. 하지만 무리하게 다이어트 하실 필요는 없어요. 현재 체중의 오 퍼센트만 줄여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천천히 건강하게 빼시는 게 중요합니다. 급하게 빼려고 굶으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칩니다. 하루 세 끼 규칙적으로 드시되 양을 조금씩 줄이세요. 과자, 빵 대신 과일이나 견과류를 드시고 걷기 운동을 병행하시면 한 달에 일 킬로그램 정도 건강하게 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혈관도 피곤해집니다. 수면 중에 우리 몸은 혈관을 회복시키고 뇌를 청소하거든요. 하루에 최소 육 시간에서 칠 시간은 주무셔야 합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은 수면을 방해하니 자기 한 시간 전부터는 내려놓으세요. 대신 책을 읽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쉬세요. 여섯 번째는 정기적인 혈압 체크입니다. 혈압이 높으면 혈관이 손상되고 뇌졸중 위험이 커집니다. 그런데 혈압은 증상이 없어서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집에 혈압계를 마련하셔서 일주일에 두세 번은 혈압을 재보세요. 정상 혈압은 백이십에 팔십 정도입니다. 백사십에 구십 이상 나오면 고혈압이에요. 일곱 번째는 금연입니다. 담배는 혈관 건강에 최악입니다. 담배를 피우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액이 끈적해져요. 연구를 보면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안 피우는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이 두 배에서 네 배나 높습니다. 담배를 끊으시면 뇌졸중 위험이 확 줄어듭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실천법을 꾸준히 지키시면 혈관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어도 혈관만 건강하면 뇌도 건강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뇌가 보내는 경고 신호부터 시작해서 일상 속 위험 요소들, 그리고 혈관을 지키는 실천 방법까지 다 말씀드렸어요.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참 많으세요. 목 마사지는 시원해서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고 팔에 힘이 빠져도 금방 괜찮아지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고 값싼 식용유가 경제적이라고 계속 쓰시고 걷기는 귀찮아서 안 하시고 짠 음식은 맛있으니까 계속 드시죠. 하지만 이런 습관들이 여러분의 뇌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서 평생을 반신불수로 살 수 있어요.
제가 삼십 년 동안 수많은 분들을 봐왔는데 정말 안타까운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떨까요? 목 마사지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고 작은 신호라도 놓치지 않고 바로 검사 받으시고 좋은 기름으로 바꾸시고 매일 삼십 분씩 걸으시고 짠 음식을 줄이시면 혈관 나이를 십 년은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이런 습관을 바꾸신 후에 혈관이 정말 좋아지신 분들이 많아요. 육십팔 세인데 혈관 나이가 오십 대로 나온 분도 계시고 칠십 대인데 혈압이 이십 대처럼 안정적인 분도 계세요. 핵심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겁니다. 내일부터 하겠다고 미루지 마시고 오늘 저녁부터라도 바꿔보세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목 옆은 절대 세게 누르지 마시고 대신 오늘 저녁 식사 후에 집 앞을 십 분만 걸어보세요. 단 십 분입니다. 이게 시작입니다. 내일은 십오 분, 모레는 이십 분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걷기만 꾸준히 하셔도 뇌졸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고 한번 웃어보세요. 얼굴 양쪽이 똑같이 올라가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것만 매일 하셔도 조기 발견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억력 저하와 치매를 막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기억력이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올바른 습관만 있으면 팔십 세에도 오십 대처럼 또렷한 기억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바꾸시겠습니까? 목 마사지를 그만두실 건가요? 걷기를 시작하실 건가요? 좋은 기름으로 바꾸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